음, 음.
음, 음,
맛있지?
맛있다.
음. 귀여워. 해물이랑 잘 어울리지?
음, 뭐 먹는 거야?
오징어, 새우,
음,
조개 국물로 내가지고 국물을 넣었어.
음, 음,
그래서 이렇게 감칠맛이
야, 이거 한 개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있는 거야. 새우 맛있는데?
음.
음. 새우를 좋아하니까 새우 참 맛있다.
난 아까 여기 치즈 넣었는데 지아기가 자기가 넣는다고 해서 엄청 많이 갈아 넣었는데 너무 좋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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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치즈 맛이 느껴져.
응.
부드러워.
느껴져?
음, 좋아.
많이 넣었어? <laughs> 첫째 조카. 밥이라서 배가 불러.
아까 체중계 올라갔다 깜짝 놀랐는데 또 먹고 있다. 아우.
역대급 몸무게를 또 <laughs> 찍으셨구만.
역대급. 네네네.
근데 저거야, 밥 먹고 다니면 더 1, 2kg 나가는데.
역대급. 밥 먹고 달지 않았어. 거기다 화장실까지 갔다 와서 나왔어. 음, 음.
나도 요즘 역대급을 찍고 있어.
언니는 아니야.
얼굴 봐, 지금 동그래가지고.
어디가 동그래?
무슨 말이야. 너는 알잖아. 내 지금 내 뱃살과 이거 알잖아. 맞는 옷이 지금 없고. 진짜 내 옷장에 예쁜 옷이 되게 많은데 입을 수가 없잖아. 내 요즘에 진짜 내 옷장에 있는 옷을 좀 입는 게 <laughs> 목표야.
아, 어제는 그 뭐지, 얼마 전에, 그러니까 바로 얼마 전에 샀던 바지라서 당연히 맞는데 그게 이제 스판이 아주 좋아가지고 들어가긴 들어갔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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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허리를 딱 잠궜단 말이지.
응.
하루 종일 거의 숨을 못 쉬었어.
아, 그 정도야?
<laughs> 그게 스판이 없었다면 난 진짜 벗어 던져가지고 체육복으로 갈아입었을 거야.
음, 음. 아, 진짜?
너무 쪘더라고.
그래, 우리, 음, 음.
바지를 입고 서 있을 땐 괜찮은데 앉아 있잖아, 내가.
근데 우리가 진짜 빼긴 해야 돼.
고모!
음,
그런데 이제 저번에는 내 얼굴이 더 커졌는데 지금은 고모 얼굴이 더 크잖아.
그러니까. 여기 예전에 가윤이랑 유튜브 찍은 걸 보니까 내가 가윤이 얼굴보다 작았더라고. 가윤이 얼굴만한 거야. 근데 지금은 내 얼굴이 훨씬 큰 거야. 그래서 내가 대체 살이 얼마나 찐 건가. 그게 딱 보이는 거야. 이젠 가윤이 얼굴이 고모 얼굴보다 훨씬 작아. 고모가 지금 얼굴 동그래져가지고
아.
진짜 영상을 보니까 알겠더라. 얼마나 지금 살이 쪘는지. 뭐 옷을 입어봐도 알지만 영상을 보니까 가윤이 어렸을 때 진짜 귀여웠더라. 옛날 영상 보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.
<laughs>
이렇게 조금 했었나 싶어.
옛날에는 더 못생겼었어요.
근데 귀여워.
<laughs> 얼굴이 이렇게 쭉 찢어져가지고 눈이.
그다 고모 얼굴은 완전 이렇게 됐잖아.
너무 귀여워. 그래, 고모 그때 얼굴 살이 없었고 그때는 너가 통통했었어.
극방 찍을 때.
근데 지금은 고모가 얼굴이 동그래졌고 네가 좀 말라가지고 살이 빠져서 지금은 고모 얼굴이 네 얼굴보다 훨씬 커. 아니 가윤이 얼굴이나 내 얼굴이나 이렇게 비슷했더라고 예전에 영상을 보니까. 지금은 고모 얼굴 훨씬 커. 지금 살이 쪄가지고 고모 옷을 지금 못 입어. 그 예쁜 옷들을. 지금 그림의 떡이야.
그럼 나한테 줘.
고모 옷장에 있는 그 예쁜 옷들이 <laughs> 그림의 떡이야.
그럼 나한테 줘.
너한테 좀 다 물려줄게.
그래서 오늘 아침에, 오늘 퇴근하면서 오면서, 오늘은 저녁을 먹지 말든지.
다 물려줄게. 어. 응. 근데 또 맛있는 거 했어.
무조건 나가야 된다.
리조또로.
근데 언니가 왔더니 막 리조또를 막 잔뜩 말해.
리조또로. 응. 아, 웃겨.
먹어야지, 어떡해. 먹고 빼자.
좀만 먹어. 좀만 먹어.
<laughs> 좀만.
아니, 이게 꼭꼭 씹어 먹으면은 이게 덜 찐대.
아, 그래.
응.
아이유가 엄청 오랫동안 거의 입이 죽이 될 때까지 계속 씹는다고 그러더라고.
그래. 응.
좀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.
응. 천천히 먹자.
꼭꼭 씹어서.
응. 음미해. 음미해 가며. 올해는 꼭 내 옷장에 있는 옷을 다 입는 걸로. 입을 게 없어, 진짜 나. 옷이. 정말 계속 내가 블라우스도 진짜 많은데 옷을 지금 돌려 입고 있어. 옷이 안 맞아가지고.
맞는 옷만 계속 입어야 돼.
응, 어, 어. 정말. 너무 속상하다, 진짜. 너무 싱싱해, 망고가.
잘 먹을게요.
제 친한 동생이 망고를 아주 많이 보내줘가지고 너무 잘 먹고 있어요. 제 친한 동생이 미국에 지금 있는데 미국에서 부모님한테 망고를 보냈는데 나도 생각나서 보냈다는 거야. 그래서 너무 고맙고 되게 싱싱하고 큰 게 와가지고 정인아, 우리 완전 지금 망고 파티하고 있어. 잘 먹고 있어.
고마워요, 언니.
맛있어. 되게 싱싱하고 큰 걸 보내줬어.
되게 싱싱하고 되게 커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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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망고가 커야지 맛있거든.
완전 맛있어.
맛있어.
맛있지가 않아.
너무 맛있다. 잘 익었다.
응.
정인이가 지금 국내에 없으니까 더 보고 싶은 거야. 멀리 있으니까.
그래. 못 본다고 생각하면은 왠지 더 보고 싶고.
음, 음, 음. 미국에 있는데 내년에 온다고 하는데 내년에 오면 많이 봐야지. 자주 봐야지.
아,
여기가 딱딱해.
딱딱해? 어, 너무 맛있다, 진짜.
너무 맛있어.
진짜 맛있다. 우리 조카들도 망고를 워낙 좋아하니까 지금 몇 개 안 남았지, 벌써. 우리는 진짜 식구가 많으니까 이렇게 많이 보내줬는데도 지금 한 이틀? 3일 만에 거의 다 먹는 것 같아.
음,
과일을 다 박스로 사다 놓고 먹는데도 진짜 잘 먹어.
음,
우리 조카들이 유일하게 잘 먹는 게 망고.
진짜야. 애들 과일을 요즘 애들이 잘 안 먹는데 망고는 잘 먹더라.
맞아. 망고는 진짜 잘 먹어.
난 지금 씨를 먹고 있어.
가윤이가 어설프게 긁어먹은 거 제가 박박 박박 긁어 맛있어.
음. 그치. 우리가 다 먹어. 어, 그치. 맛있다. 어, 잘 먹었다, 진짜.
너무 잘 먹었다.
진짜 잘 먹었다.
너무 잘 먹었어요.
나는 지금 씨를 빼고 있어.
<laughs>